우리가 그 사람의 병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삶에 개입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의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혈액종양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달용이라고 합니다. 종양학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종양학은 암을 진단하고 치료하고 연구하고 예방하는 학문을 얘기하는 거고, 종양내과는 암에 대한 항암 치료를 담당하는 과이기도 합니다. 종양내과에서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암 치료에 대한 임상 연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암 치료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한 가지 치료만으로는 다 나을 수 없기 때문에 치료를 어떻게 조합할 건지에 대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병원은 종양내과라고 돼 있고 그리고 혈액종양내과 이렇게 과 이름이 되어 있는데요. 혈액종양내과는 일반 혈액질환도 보고 혈액암도 보고 흔히 얘기하는 뭐 위암, 뭐 간암, 폐암 이런 암을 저희가 고형암이라고 하는데 고형암을 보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종양내과는 혈액종양내과에서 일반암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년에 내과 전문의가 보통 한 육백 명 이상 나오거든요. 근데 삼십 명밖에 안 나오는 과라고 하면 선호하지 않는 과일 거고, 가장 큰 이유는 죽음을 봐야 되는 과이기 때문에일 가능성이 제일 클 것 같아요. 저희가 학생 때 배우면서 아, 이 병은 이렇게 치료해, 이 병은 이렇게 치료해, 이 약을 쓰면 돼 라고 배우지, 이렇게 치료했는데도 죽어 라고 이렇게 배우진 않거든요. 죽음을 겪고 나서도 힘들고 죽음이 다가와서도 힘들고 그러진데, 저는 매일 봐야 되니까 환자나 보호자들의 그 감정적인 고통을 사실 같이 저희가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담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기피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듭니다. 어, 저희가 좀 어려운 과거든요. 내과 교과서가 보통 한 삼, 사 년마다 한 번씩 개정돼서 나오거든요. 근데 종양학 교과서, 혈액학 교과서는 그 정도 교과서가 나올 쯤 되면은 그 지식은 사실 옛날 지식이 돼서 백 개 정도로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공부를 멈출 수 없는 과여서 이제 그런 어려움도 있어서 조금 기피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학생 때는 그 어두운 분위기가 싫어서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약을 주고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참 고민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좀 편하게 힘들지 않게 더 오래 살게 할까라는 고민을 하던 차에 종양내과를 하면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가장 잘 맞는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의 미래를 조금 더 편하게 지내실 수 있게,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겠구나. 다른 사람이 <laughs> 들으면 이상만 생각하는 사람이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게 하나가 있었고요. 아까 제가 다른 사람들이 이제 우리 과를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나 새로운 게 많이 <laughs> 나와서, 근데 저는 많이 나와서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아직 우리가 모르는 게 많고 그걸 하나하나 이제 풀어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종양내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laughs> 솔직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추천을 하기는 사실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애가 의사를 하는 것도 저는 사실 원하지도 않아요. 열심히 해야 되고 공부도 계속 해야 되고 그러면서 행복하기도 해야 되는데, 저는 행복하거든요. <laughs> 저는 저는 행복한데 우리 애가 이걸 하면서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서, 의대 학생들한테 저희 과를 추천한다면 저는 의사를 되게 이상적인 의사상만 좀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긴 한데요. 우리가 그 사람의 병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삶에 개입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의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상적인 의사의 상을 생각한다면 가장 적합한 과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면에 대해서 좋다라고 학생들한테 많이 얘기를 해줍니다. 환자분들이 언제 제일 힘들어하냐면요, 처음에 진단될 때 가장 많이 힘들어하시거든요. 진단되는 순간 난 이제 죽는 병에 걸렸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면서 이제